까꿍. 응?
여기 떨어지 마 떨어진디.
어. 이천이십이 년 시월 구일 한글, 한글날 한 다섯 시 한 이십 분쯤 됐나요? 가을에 하루가 지금 저물고 있습니다. 지금 흐린 날씨가 아니면 노을이 빨갛게 지금 들 그 시간인데, 지금 어머님하고 같이 산보 좀 하려고 막 계단을 내려왔는데 이슬비가 오네요. 이 정도만 온다면 좀 가겠는데 또 산보 도중에 비량이 변할 것 같아서 가지 못하고, 그렇다 해서 들어가지도 못하고 지금 이렇게 베란다 입구에서 어머님하고 같이 가랑비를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밖에 비를 보고 있는 것만으로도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어마어마한 그, 아, 치료가 된다고 저는 경험상 이렇게 좀 느껴요. 지금 이렇게 시키지 않았는데 어머님께서 목 운동하고 계시잖아요. 그리고 밖에 보면서 계절의 변화를 느낀다는 것, 아, 이것은 정말 큰 심리적 치유입니다. 사실상 구십 넘은 노인신 분들 중에 팔다리를 못 쓰신 분들, 이런 분들은 하루 이십사 시간 눈앞에 펼쳐지는 광경이 똑같아요. 손발을 못 쓰기 때문에 눈에 보이는 것은 뭡니까? 천장이죠. 천장. 봄, 여름, 가을, 겨울 천장. 낮이나 밤이나 천장. 하루 이십사 시간이 천장입니다. 근데 이렇게, 이렇게 휠체어 산보하면서 밖에 사람들 움직이는 것도 보고, 차 흘러가는 것, 낙엽 뒹구는 것, 봄에 새싹 나는 것, 겨울에 흰 눈 내리는 것, 쌩쌩 찬바람 불면서 손발이 꽁꽁 얼어가면서 산보를 하면은 일부 사람들은 아, 건강이 안 좋네, 위험하네, 감기 드네, 어쩌네. 물론 타당한 지적입니다만은 그보다 더 훨씬 더 큰 여러가지 이익이 있길래 저는 지금까지 비 오면은 못해도 제가 저 휠체어를 잡아야 되기 때문에 우산은 못 쓰잖아요. 비 오면은 못해도 바람 부나 눈 오나 저는 휠체어 산보를 했습니다. 영하의 날씨에도 했어요. 처음이 힘들어요. 이 영하 십 도 바람 분데 체감 온도 한 이십 도 어떻게 해 할까 말까 이불 속에서 꼼지락 꼼지락 망설이다가 안 하죠. 근데 했어요. 하니까 되더라고요, 그게. 다만 체감 온도 이십 도 정도면
뭘 갖고 가란데 남사가.
응?
뭐 갖고 간대 남사도 갖고 갈게.
무엇을 갖고 와?
뭐죠?
<laughs> 아니?
갖고 가서 뜯어먹으려고.
음, <laughs> 아니. 체감 온도 이십 도라면 뭐라 해야 되나?
뭔들 갖고 가서 뜯어먹으려고.
아, 보,
갖고거나 고고 갖고거나 일일이야 일일이 니리 니리 어동추야 다리라리
어동동이야 오, 오동동 술타령이 어동동이야.
어동추 술타령이 어동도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커피는 날마다 오는 소리가 지, 지, 길마다 올리는 그
어찌. <laughs> 아이고, 잘하시네. <laughs>
날이 날이 갈수록 생각이 나네요.
나네요.
우리 엄마 늙은 거이 무정하기도
<laughs>
날이 날이 생각이 나네요. 이리 엄마 우리를 따라서 오세.
혹한기에는 방한 대비책을 철저히 한 것도 중요하죠. 근데 그것보다 더, 더 삼십 분 이상 밖에 있으면 안 돼요. 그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언제나 언제나 우리 부모
삼십 분 산보는 사실상 좀 저, 적은 시간인데요.
만나서 만나서 이야기를
혹한기에 그것 하면 괜찮아요. 그 정도라도 해야. 삼십 분이면, 어, 한, 두 블럭, 이 골목 두 블럭 정도는 돌 수 있거든요.
엄마여
천천히 하면 한 블럭이죠. 또 도중에 영하 십 도 날씨라도 바람이 안 분 날에는 담벼락에 있으면 따뜻해요. 우리들이 어릴 적에 그런 곳에서 빡겨치기 했지 않습니까?
오동주자사타를 어동동 오동주 술타령이 어동동 아니요 아니요 멋쟁이 기생들아 그 소리가 어동동 어동동 끝이 없이 박수
어찌됐든 저는 지금껏 휠체어 산보, 그리고, 어, 하루에 적어도 최소 한 시간 정도 주물러 주는 거, 전신 마사지, 그리고, 어, 수분과, 어, 적당한 영양 관리, 이걸로서 저는 그렇게 실패하지 않은 가족 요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동동. 예? 예.
저는 어머니랑 같이 살고 있습니다.
뭐대?
저는 우리 어머니 김재금하고 같이 살고 있습니다.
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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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고 잘라 자라고.
응? 잘러? 뭐, 무슨 말이야? 어머니 천천히 이야기해봐.
조금 벌어가지고 더러워 조금 걸어도 얼마나 손을 써간디.
음, 모든 걸 포기하니 마음이 편합니다. 내가 잘난 사람이 아니고 못난 사람이라고 생각하니
네가 잘나 새끼야 내가 논다 험다가
모든 갈등이 없어지고 희망사항도 없어지고, 그렇다고 해서 자포자기도 안 됩니다.
오늘도 내일 여성 호라
다만
복순아 안 가요.
예, 어, 들어갈까?
갑시다 사게.
어, 밥 먹고 잘까?
이쁜 거 봐라.
<laughs> 엄니 가서 좀 노래 부르다가 밥 먹고 자게.
예.
알았지? 자, 손 줘봐. 노, 노래 부르다가 밥 먹고 자게.
뭐대? 내가 노래 볼게.
자, 시작.
에요 하면은 밤이라고 기가 오이 우리 엄마 날 살려요. 에요 날다려 가거라 날다려가 저 속에 없는 놈아 날다려 가라 저건네 저가 그의 하라는 소리 하자동머리 하다라 에여 놀라라 갑시다 놀라 나가 저 다리도
가족요양 하신 분들이 본인이
오늘 날장 좋은 데가 한바탕 뛰어놀았으면서
그러니까요. 본인이 잘났다고 하는 순간에 갈등과 번민의 시작입니다.
잠도 떠나나
예?
잠도 떠나서
음, 본인이 부족하고 못나서 우리 부모가 이 지경이 됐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가족 간의 갈등, 형제 자매와 갈등, 본인 자신과 갈등에서 벗어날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러면 아주 바보가 되랄 말이냐? 아니죠. 겉으로는 표출하지 않고 내면적으로는 부단한 당, 담금질을 해야 합니다.
설새로 하고 설새로 하고 선생들 많이 나갔네죠.
음, 그랬을까?
어디 가만 있어 어디
그래서 고통은 마치 우리가 기나긴 겨울을 보내는 씨앗처럼
아가야 아가야
혹독한 겨울을 묵묵히 따뜻한 봄을 기다리면서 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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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내하고
아가야 엄마 어디냐 엄마 엄마 그러고 가세요. 엄마 그러고 아까 엄마 이것은 딱 잡고
따뜻한 봄을 대비했을 때는 바로 싹을
어디 애기는 누가 엄마를 될까?
띄울 수 있도록 그런 준비를 해야 됩니다.
애기를 놔둘라고 누가 놔둘라 데리고 왔을까? 누가 여기다 여기다 놔둘라?
응?
저 집 애기를 누가 여기다 놔두라?
애기, 애기, 어디, 애기 없는데?
에?
애기 없어.
애기 있어.
애기 어디에 있어?
아니, 한 사람은
애기 없는데. 저는 제가 칠십일, 이 세, 예, 다시 말해서 앞으로 칠 년, 팔 년 후를 제 인생의 제이의 봄으로 보고 있어요. 아마 제 판단으로는 어머님께서 향후 칠, 팔 년은 좋게 더 사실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시간이 너무 많이 남으니까 역시 약간 해이해, 정신적으로 해이해지는데요.
우리 엄마는
그런 부분들은 또 나름대로 보완하고 있습니다.
어서 우리 집에
엄니 왜? 들어갈까? 들어가세. 엄니 들어가게.
우리 엄마는 어디 갔을까?
엄마 돌아가셨지, 친정 엄마.
날날이 할수록 동망이 나네. 간다 간다 간다고 결심이 나네.